예, 저는 현재 경남대학교 교육혁신본부 교수로 있고요. 어, 대학교육개발센터 전문가협의회 회장을 역임했고, 어, 대교협 고등교육연수원 교수법 강사로 활동한 바가 있습니다. 네, 목차를 중심으로 말씀드리면 우선 티칭 포트폴리오의 의미와 이해를 좀 도와드리고, 어, 실제로 이제 티칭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 그리고 개발 이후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글자 그대로 티칭에 관한 모든 것을 포트폴리오에 담는 사실상 예, 실제로는 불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을. 그래서 티칭 포트폴리오의 정확한 표현을 하자면 코스 티칭 포트폴리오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 말은 교과목별로 교수 활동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일련의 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칭 포트폴리오가 반드시 필수적인 것은 아닙니다만은 교수 활동의 과정과 결과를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해서 수업에 대한 성찰과 함께 교수 역량을 높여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봅니다. 먼저 티칭 포트폴리오를 개발 활용하고자 할 때 목적이 우선 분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특강 주제에서 제시해 드린 체계적인 교수 활동을 관리하고 수업 성찰을 위한 이러한 목적을 우선 제안 드리고자 합니다. 티칭 포트폴리오에 담기는 내용 혹은 구성 요소들은 별도로 정형화되거나 획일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특강을 통해서 권장드리는 티칭 포트폴리오 구성 요소들은 삼 차에 걸친 국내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델파이 조사를 통해서 제안드리는 것입니다.